우리의 수명은 단순히 유전자에 의해서만 결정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수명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약 팔십 퍼센트가 결정된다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어떤 생활 습관을 갖고 있는지, 어떻게 건강을 관리하고 있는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처음으로 밝힌 사람은 하버드 의대 노화연구소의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입니다. 그는 칠십 세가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강조하면서 이 시점이 건강과 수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말했습니다. 칠십 세 이하라면 여러분이 이 정보를 접한 것은 정말 행운입니다. 그러므로 칠십 세를 넘기기 전에 건강을 어떻게 관리할지 고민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까지 비슷한 건강 상태를 유지했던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매일 아침 공원에서 활기차게 산책하며 손주들과 대화를 나누고, 다른 한 사람은 침대에 누워 하루하루를 힘겹게 보냅니다. 이 둘은 십 년 전까지 똑같은 건강 상태를 가지고 있었지만 현재는 그들의 건강에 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들 사이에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유전자 때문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작은 선택들이 결국 우리의 건강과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장수 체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중요한 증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과 잇몸에 불편함이 없는지 점검해 보세요. 두 번째는 장보기를 갔다가 뭘 사러 갔지 하고 깜빡한 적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세 번째는 갑자기 체중이 많이 줄어들지 않았는지, 네 번째는 하루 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자주 넘어지거나 균형을 잡기 어려운지 점검해 보세요. 이 다섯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건강을 되돌리기 위한 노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할지에 따라 남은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정보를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제공하는 채널을 구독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독을 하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매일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정말 유익한 기회입니다. 이제 수명과 관련된 중요한 연구 결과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들 대부분은 자신의 치아로 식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오만 명을 초 년 동안 추적 조사한 결과 자신의 치아를 세 개 이상 보유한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육 점 사 년 더 길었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단순히 치아가 음식물을 씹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수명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김영호 할아버지 팔십이 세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김 할아버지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사과 한 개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사과를 꼭꼭 씹어 먹으면서 치아 건강을 지켜왔고 그 덕분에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혈압과 혈당도 모두 정상이고 또래들에 비해 지금 이십 년은 더 젊어 보인다고 합니다. 김 할아버지처럼 치아 건강을 잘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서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 건강이 약해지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 칠십팔 세는 오 년 전부터 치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부드러운 음식만 먹게 되었고 그로 인해 체중이 감소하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치아가 약해지면 영양 섭취가 제한되고 그로 인해 근육량이 감소하며 면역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치주 질환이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 발생 위험이 칠십 퍼센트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입속 세균이 혈액을 통해 몸의 다른 부위로 퍼져 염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치아 건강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치아를 잘 관리하면 단순히 음식을 씹는 것 이상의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치아가 건강하면 영양소 섭취가 원활하고 근육량을 유지할 수 있으며 면역력이 강해져 건강한 삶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치아 건강을 챙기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은 더욱 건강하고 오래 지속될 수 있을 것입니다. 치아 관리에 늦은 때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치아 건강에 신경을 써주세요. 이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비용이 들지 않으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종종 정치적인 이야기만 다루고 있지만 우리 채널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째, 식사 후 삼십 분 동안 기다렸다가 양치질을 하세요. 바로 양치질을 하면 오히려 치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식사 후 산성화된 치아가 회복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하루에 한 번은 반드시 혀를 닦아주세요. 혀에 끼는 막은 세균의 온상이 되므로 칫솔에 치약을 묻혀 혀를 앞에서 뒤로 쓸어주면 충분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혀를 닦지 않지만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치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물로 입을 헹굴 때는 꼭 꿀럭꿀럭 소리가 날 때까지 헹구세요.
이 소리가 나면 물이 치아 사이사이를 제대로 통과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간단한 관리만으로도 구강 건강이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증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증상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십 분만 투자하면 최소 이십 년은 건강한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최근 하버드 노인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매일 저녁 일기를 쓰는 것이 뇌 건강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팔십 세의 정 선생님은 수학교사로 평생을 살아오며 지금도 한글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가르치는 것이 배우는 것이고 배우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매일 일기를 쓰는 습관에 있습니다. 수십 명 학생들의 이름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녀 이름까지 기억하고 계시지요. 반면 칠십삼 세의 박영수 씨는 삼 년, 삼 년 전부터 급격한 변화를 겪기 시작했습니다. 장을 보러 가다가 집에 오는 길을 잊어버린 적이 있었고 그 이후로 혼자 장 보러 가는 것이 두려워졌다고 합니다. 이는 뇌 건강의 변화입니다. 최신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근육처럼 사용하면 할수록 더 강해진다고 합니다. 특히 두 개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노인들은 치매 발병 위험이 일반인보다 최대 사 년, 사 년이나 지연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행위 자체가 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이 어렵다면 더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양치질을 반대 손으로 해보세요. 평소 사용하지 않던 뇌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둘째, 눈을 감고 양말을 신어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뇌의 공간 지각 능력을 자극합니다. 셋째, 식사할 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번갈아 사용해보세요. 일상적인 패턴을 바꾸는 것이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들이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증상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끄러워해서 말하지 않지만 이는 장수의 핵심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 문제입니다. 평소 하루에 몇 번 화장실에 가시나요? 혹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시다면 이 이야기, 이야기는 꼭 들어야 합니다. 세계 최고령자들은 대부분 구십 세가 넘어서도 화장실을 혼자서 가실 수 있었다고 합니다. 팔십오 세의 이정숙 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 반에 일어나 동네를 한 바퀴 산책하며 이 습관을 사, 사십 년 넘게 지켜왔습니다.
반면 칠십팔 세의 김철수 씨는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가장 두렵다고 말합니다. 자주 일어나야 하고 넘어질까봐 걱정된다고 합니다. 이런 차이가 왜 생기는 걸까요? 최신 의학 연구에 따르면 배뇨와 배변 능력은 전신 건강의 핵심 지표입니다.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칠 년 더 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배변 활동이 원활하다는 것은 면역력이 건강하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배변 활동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이 방법은 위장과 장을 자연스럽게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화장실에서 중요한 자세는 발끝을 살짝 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장이 더 편안한 위치로 이동하고 배변 활동이 원활해집니다. 이 간단한 방법들을 실천함으로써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셋째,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은 자연스럽게 적응하게 됩니다. 이러한 간단한 습관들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 중 팔십 퍼센트가 세 달 이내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장수를 위해 오늘부터 이 습관들을 실천해 보세요. 다음으로 수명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운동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헬스장이나 특별한 도구가 필요 없습니다. 누구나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혹시 무릎 불편하시거나 다리가 자주 저리거나 쥐가 나시나요? 그렇다면 수명을 결정짓는 운동은 바로 걷기입니다. 스탠포드 의대 연구진은 하루에 오천 보만 걸어도 수명이 십이 년 늘어난다고 발표했습니다. 믿기 어렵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인 구십이 세의 황금자 할머니는 매일 새벽 사 킬로미터를 걸어 시장에 다니십니다. 처음에는 버스비를 아끼기 위해 걸었지만 이제는 걷는 것이 습관이 되어 하루라도 걷지 않으면 뭔가 허전하다고 하십니다. 반면 칠십오 세의 박영희 씨는 이 년 전부터 무릎이 아파서 잘 걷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며 점점 걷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이처럼 걷기를 하지 않으면 점점 더 걷기가 어려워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하루 종일 앉아있는 시간이 한 시간 늘어날 때마다 사망률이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걷지 않으면 몸의 모든 시스템이 서서히 멈추는 위험한 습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돈이 들지 않는 방법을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점진적인 걷기 방법을 통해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로 아침에 일어나 집 앞에서 일 분만 걸어보세요. 처음에는 일 분 걸어갔다가 다시 일 분 걸어 돌아오세요. 집 안에서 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매주 일 분씩 걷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첫 주에는 이 분, 두 번째 주에는 삼 분 이렇게 점차 늘려가면 어느새 삼십 분 걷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걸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걷는 한 걸음이 내 수명을 늘린다는 것을요. 이 방법을 실천한 사람들 중 조보이아 손이 조행의 모제미 중구입토는 육 개월 이내에 하루 오천 보 걷기를 달성했습니다. 그 결과 혈압이 정상화되고 혈당이 안정되며 체중이 감소하고 심지어 우울증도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심장과 폐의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장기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폐렴, 폐혈증, 심장마비 등은 어르신들이 자주 겪는 질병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심장과 폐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장수의 핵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하는 습관이 수명을 십오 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 습관은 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가슴이 답답하거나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이 습관이 바로 문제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심장과 폐 건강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아보세요. 앞서 말씀드린 그 위험한 습관, 바로 한숨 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한숨을 쉬는 습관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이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계신가요? 최신 심장연구센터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숨을 열 번 이상 쉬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질환에 걸릴 위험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나 더, 더 높다고 합니다. 이것은 매우 충격적인 사실이죠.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한숨을 쉬는 것이 일시적인 해소가 될 수 있지만 반복되는 한숨은 우리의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팔십팔 세의 샤이, 팔십팔 세의 장수자 할아버지인데요. 그는 사십 년 넘게 태극권을 하며 건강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 비결은 바로 호흡입니다. 태극권을 할 때마다 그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며 그 숨을 쉴 때마다 나는 살아있다 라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는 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며 건강을 지켜온 것입니다. 반면 칠십일 세의 이영수 씨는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자주 한숨이 나옵니다. 이렇게 호흡이 불규칙하거나 어렵게 되면 신체에 큰 부담이 가게 되고 결국 밖에 나가는 것도 두려워하게 됩니다. 이는 매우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호흡의 법칙입니다. 우리의 폐활량이 줄어들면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주게 되고 이로 인해 심장의 기능이 저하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나빠지며 결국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이 점차적으로 노화를 앞당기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심폐기능이 좋은 칠십 대는 심폐기능이 나쁜 오십 대보다 생물학적 나이가 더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그만큼 호흡과 폐활량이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저도 지금부터라도 호흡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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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법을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이 방법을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전마다 실천합니다. 두 번째, 삼 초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삼 초 동안, 삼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세 번째, 이 동작을 세 번 반복합니다. 이 방법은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심장과 폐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일 분 정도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심장과 폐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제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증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치아가 튼튼하고 잘 씹을 수 있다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둘째, 기억력이 맑고 판단력이 좋다면 뇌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셋째, 배변과 배뇨가 규칙적이라면 이는 몸의 장기들이 원활하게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넷째, 하루 오천 보 이상 걸을 수 있다면 건강한 심장과 근육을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섯째, 심장과 폐 기능이 건강하다면 전반적인 건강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 중 몇 가지가 해당되시나요? 만약 세 가지 이상이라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분명히 장수 체질입니다. 혹시 아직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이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거울을 보며 이렇게 다짐해 보세요. 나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 것이다. 이 작은 다짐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차츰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면 반드시 줄여야 하는 것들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건강에 해로운 습관과 그것들이 어떻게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다루어 드릴 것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줄이지 않으면 불행하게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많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꼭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아래 링크를 눌러 해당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가 제공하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구독하신 분들은 이전에 보았던 모든 영상을 한 곳에서 다시 볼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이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함께 시작해보세요.